네, 안녕하세요. 엘보입니다. 얼마 전 5월 24일 오버워치 1주년 이벤트가 시작이 됐죠. 그런데 1주년 이벤트 패치 이후에 또다시 패치 내용이 없는 로드호그 잠수함 패치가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 패치가 됐냐면, 얼마 전 옴닉의 반란 패치 이후에 달라졌던 갈고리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상대방에게 그랩을 했을 때 상대방과의 직선거리가 아닌 이제 호그의 정면으로 끌려오게 바뀌었었는데, 그 달라졌던 갈고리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제 밑에 있는 훈련용 봇을 끌었다면은 패치 전에는 정면으로 끌려오게 됐죠. 근데 1주년 패치 이후에는 다시 직선으로 끌려오게 됩니다. 좀 더 알기 쉽게 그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 갑니다. 미리 그려놨어요. 형편없는 그림 실력이지만. 자, 1주년 패치 전 원래는 아래쪽에 있는 애한테 그랩을 하나, 위쪽에 있는 애한테 그랩을 하나 똑같이 호그의 정면으로 끌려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면으로. 근데 1주년 패치 이후에는 위쪽에 있는 애한테 그랩을 하면은 약간 공중에 떠서 오겠죠? 직선거리니까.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애한테 그랩을 하면은 약간 아래쪽으로 끌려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랩이 다시 바뀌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너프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제가 전에도 영상을 찍었었는데, 호그의 정면으로 끌려올 경우 아래, 만약 이제 1층에서, 아니 2층에서 1층에 있는 적에게 그랩했을 때 호그의 정면으로 끌려올 때가 더 잡기가 쉬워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선으로 이제 끌려오게 되면은 이제 에임이 아무래도 이제 맞는 범위가 좀 좁다 보니까 잡기가 좀 힘들어요. 아나 같은 애들은 거의 안 잡힌다고 보면 돼요. 근데 직선으로 끌려올 경우에는 아나도 쉽게 잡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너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이전 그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제가 전에 찍었던 영상을 봐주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